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서관 방송 중 이번 주 얘기는 도서관 정책에 대한 얘기입니다. 제가 정책을 만들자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죠. 정책이란 게 뭘까 도대체? 도서관도 자기 정책이 있다 그러고 계속 연구 논문들도 있고 매년 보면은 정책을 발표하기도 하고 그런 위원회들도 있고, 근데 정책을 세운다는 것, 정책을 세운다는 게 뭘까? 정책이 어떤 방법론에 대한 얘기인지 아니면 철학에 대한 얘기인지 가끔 보면 좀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정책이 어느 정도 구체적이어야 하는지, 어느 정도 그 세세한 시시콜콜한 부분까지 다 짚어야 하는지, 큰 틀이 있겠죠. 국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무슨 우리가 말하는 친환경에 대한 얘기, 생태 환경에 대한 얘기, 탄소 중립에 대한 얘기, 그걸 구현하자, 탄소 중립을 지키자 하는 것들 하나의 정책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데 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성에 대한 얘기고, 그 방향성에 대한 얘기가 저는 정책이라고 봅니다. 그럼 도서관 정책은 뭐지? 결국 도서관은 방향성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일 거고, 도서관의 방향성이라는 것은 도서관이 도대체 뭐지에 대한 전제하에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걸 구현해 갈까? 무엇을 구현할까? 에 대한 얘기겠죠. 그래서 도서관 정책들도 얘기가 많이 나오고 도서관들 보면 사업들도 참 많이 하는데 도대체 이게 뭔지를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학교 학생들 실습을 내보내고 나면 가끔 찾아가서 엉뚱한 질문도 합니다. 거기 관장님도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실습 나간 아이들도 좀 민망해하고 하는 질문을 제가 하는데, 이게 뭐냐면 이 도서관의 비전이 뭡니까? 철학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도서관들 가보면 대부분 다 공공도서관들은 비슷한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 도서관 같은 경우는 크게 사업이랄 것이 없고 그냥 자기들이 하고 있는 장서관리, 얼마나 많은 자원을 수집하고 구입하고 서비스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일처럼 되어 있고, 공공도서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사업인데 요즘은 우리나라 최근에 가장 많이 하는 사업이 이제 기류의 인문학 사업을 하고 있고, 도협이나 국중이나 이런 데 신청을 해서 사업을 따다가 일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사업들이 대부분 다 일회성 사업으로 끝나는 거죠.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그런 사업 같은 것들.
그리고 그런 강연 프로그램들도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미 이렇게 FM처럼 짜여 있습니다. 이 지역에 누가 살고 있지? 그 강사들이 있고, 어떻게 보면 거꾸로 강사 선생님들이 와가지고는 이러이런 프로그램 하면 좋습니다. 자기가 강사를 구해주겠습니다. 그러죠. 가장 심각한 것은 강연을 하더라도 강사를 확보하지 못하면 말짱 헛거니까요. 결국 그 급급해서 길이의 인문학 사업을 한다는 큰 그림 속에 지역에서 강사를 섭외해서 강의를 하는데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강사를 구해오는 것이 중요하고 국가로부터 예산을 타오는 작업이 더 중요한 것이 되다 보니까 철학이고 막말로 철학이고 나발이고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제가 의도적으로 도서관 정책을 얘기하는 것은 저 윗선과 저 말단 좀 계층을 얘기하는 건 좀 적절치는 않습니다만 저 위에서 어떤 정책을 세우는 그 정책이 집행되는 과정 속에 일관성도 있어야 하고 정책 자체의 일관성도 중요하지만 이 수행해가는 기관들이 하는 이 일의 업무의 일관성도 중요한 것이고 그 업무가 또 갖고 있는 그 연속성도 굉장히 중요한 작업인데 도서관이 이 일을 왜 하는지 무엇 하고 있는지 실은 그 도서관에 이용하는 이용자들조차도 잘 모릅니다. 아마 도서관의 가장 큰 문제가 거기 있지 않나라고 보는 거죠. 도서관이 뭐 하는 데니? 하면 대부분 사람들은 책 빌리러 가는 곳이죠. 책 빌리는 데다 비중을 크게 두다 보니까 도서관은 책 살 돈이 없는 사람들, 좀 표현이 적절치 않습니다만 책을 공짜로 볼 수 있는 곳, 좋은 면도 있긴 있습니다. 이걸 책을 돈을 주고 사자니 너무 아까워. 이런 책은 도서관 가서 빌려보면 좋겠죠. 그리고 이 책을 보려니까 이게 좋은 책인지 나쁜 책인지 몰라. 사서 보기는 좀 부담되니까 일단 도서관 가서 빌려보겠죠. 그런 순기능을 해줄 수도 있지만 거꾸로 놓고 보면 도서관 오는 사람들과 도서관 오지 않는 사람들이 조금 좀 갭이 발생할 수도 있고 도서관이 그들을 묶어낼 수 있는 자기 철학, 구심점을 못 가지면 도서관은 그냥 늘 오던 사람들만이 오는 자기들만의 잔치가 되고 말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전국의 도서관이 다 똑같은 일을 할 수도 없고 할 필요도 없지만 그런다고 해서 도서관들이 가지면 최소한 도서관을 찾아가는 사람 입장에서 도서관은 기대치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불확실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리스크라는 것은 리스크가 더 이상 아닙니다. 왜? 아니까. 무슨 일이 발생할지 알고 잘못되면 어떻게 된다는 걸 내가 알고 그걸 감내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인데 문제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것. 그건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근데 도서관이 그런 일들로 가득 차 있다면 내 마음에 들지 않다면 가서 뭐 투쟁을 하던 토론을 하던 제안을 하던 해서 서로 공유해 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도서관이 툭툭툭툭 뭐가 변하면 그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정책이라는 것은 저 윗사람들 자기 머릿속에서 뭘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홍보를 통해서 이것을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해주는 작업이 중요한 것이고, 도서관이 뭐지에 대한 어떻게 보면 개념, 철학, 정의는 누구나 다 공유하는 부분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주 극단적으로 도서관은 책 빌려주는 곳이야. 그럼 그러면 됩니다. 도서관은 책만 빌려주고 있으면 됩니다. 근데 책만 빌려주는 도서관으로 큰 공간을 차지하고 있고 예산을 투입하고 있는 것이 과연 납득할 만하냐, 설득력이 있느냐? 없겠죠. 그냥 물어볼 겁니다. 누군가. 왜 사람들에게 책을 빌려주고 있지? 최소한 도서관은 설명을 해야 합니다. 그냥 돈이 있어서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책을 빌려주는 것이 이 지역민들에게 어떤 이해가 있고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것을 좋게 만드는지 대한 비전을 제시해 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 비전을 제시해 주는 것의 방법론으로서 책을 빌려주는 거라면 책을 빌려주는 과정 속에 그 책을 구입하는 행위도 들어가 있을 것이고, 그 구입의 최적화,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책을 구입하고 관리할 수 있을까라는 경영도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책을 빌려주는 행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제 효과를 따져봤을 땐 책을 빌려주는 것도 수단이라면 꼭 책이어야 해? 라는 질문에 이제 답할 필요도 있는 것이고, 그 답이 자의든 타의든 지금 도서관은 사업으로까지 성장해 온 거죠. 많은 사람들 머릿속에서 도서관은 책 빌려주는 곳이야 라는 생각 속에서, 근데 그 책 빌려주는 행위를 우리가 왜 계속하고 있지에 대한 정당성을 담보할 뿐만 아니라 그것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업들을 벌려가고 있는데, 그게 옆구리 찔려서 하는 사업도 있을 수 있고 도서관이 자발적으로 하는 사업도 있는데, 옆구리가 찔리던 자발적으로 하던 자기 뭐라 그럴까요? 당위성. 넌 그 일을 왜 하는데? 우리가 요즘 그 인지적 부조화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기 생각은 이러한데 행동은 저렇게 하고, 궁극엔 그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자기 생각을 바꿔가기도 하고, 뭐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인지 부조화에 대한 얘기로 설명이 되어질 수 있지만, 긍정적으로 얘기한다면 내가 하는 일에 당위성을 부여하고 내가 하는 일에 정당성을 부여해 줄 수 있는 작업이 뭘까? 그게 저 정책을 수행하는 과정 속에서 저런 국가 정책을 우리가 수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어. 그래서 상대편이 이해도 되어줘야 할 뿐만 아니라 왜 해마다 바뀌지? 왜 작년에 이렇게 했는데 올해는 또 이렇게 하지가 아니라 그 일관성, 연속성을 담보할 필요가 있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도 얼핏 썼습니다만 교육공학과 교육철학 얘기를 합니다. 한때 교육학 하는 분들에게 서로 굉장히 극단적인 논쟁이 붙었던 대목이 뭐냐면 서양에서 교육학을 공부하고 온 사람들이 대부분 다 교육공학을 하고 오는 거죠. 왜? 그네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교육 철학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공학적인 방법을 쓰느냐가 중요한 나라들이고, 그 나라에서 배운 사람들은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 기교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걸 배우고 와서 참 첨단이고 선진화된 기술이야 라고 들어와서 실행하려고 듭니다. 근데 이쪽에서는 그걸 왜 해? 그래서 뭘 하고 싶은데? 혼란스러운 거죠. 그 철학은 철학이 없는 사람한테는 그냥 맹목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초, 중, 고등학교 교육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그게 맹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끔 윤리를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길이 있고 도로가 양편, 저 건너편에 그 홈리스, 거지가 있는 걸 보고 이쪽에서 엄마가 애를 데리고 말을 합니다. 너 공부 안 하면 저렇게 된다. 그게 철학이죠. 공부하는 목적과 의도와 방향이 뭐니? 그럼 거지가 되지 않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근데 어느 한 엄마가 그 거지를 보고 얘기를 합니다. 저 거지 보이지? 네가 커서 나중에 저런 거지들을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끔 저 거지를 끌어안고 같이 살아가게끔 네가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해. 했을 때는 그 철학이, 아, 내가 저런 사람들을 이해하고 저 사람들을 수용하고 저 사람들을 위해서 그냥 무언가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전제하고 공부를 한다면 똑같은 공부를 하더라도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도서관에서 하는 사업이 좀 잘됐다 잘못됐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가끔 제가 묻는 것이 뭐냐면 뭘 합니다 그러면 제가 꼭 한마디 묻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그거죠. 왜? 왜 하냐는 거죠. 그럼 상대편, 아니 뭐 맨날 시비만 걸어. 그럼 하지 마. 세상 사람이 다 하는데 왜 너만 못하게 해서. 아니요. 저는 못하게 한 적이 없습니다. 왜 하냐고 물어보죠. 저희 대학에서도 한 도시 한 책 읽기, 한 학생 한 책 읽기 운동을 하길래 왜 해? 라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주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심지어 사서 선생님들조차도 한 책 읽기를 도서관이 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를 하면서 아, 이건 도서관 사업이 아니구나. 뭐 책 읽는 거 꼭 도서관만이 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럴 수 있겠구나. 근데 그 위에 보니까 많은 도서관들이, 많은 도시들이 한 책 읽기 사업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 사람들은 무슨 책을 읽지? 저 책을 어떻게 선정하지? 그 책을 읽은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
책은 독후 활동으로 끝나고, 독후 활동은 독후감, 어떤 그 글쓰기, 발표 이 정도 선에서 마감하면서 한 1년을 마감해 가더라고요. 그래서 도서관이 한 책 읽기를 한다면 저 책이 뭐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왜 그 책을 읽어야 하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책을 읽는다는 행위가 행위로서 의미를 갖는 것인지 그 책이 의미를 갖는 것인지, 그 책이 의미를 갖는다면 책 읽기라는 행위가 준 그 연속선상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얘기하는 것이고, 아니고 읽기의 목적이 있다면 읽기에 굳이 그 책 하나를 골랐던 얘기 뭐겠느냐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런 고민들을 하는데 한 책 읽기 합시다 그러면 도시에서는 사람들을 불러서 소위 그 지역 유지들, 그런 양반들을 불러서 책 하나를 선정받고 그 책을 읽게 하고 작가를 불러서 얘기를 나누고 토론회를 열고 그게 끝납니다. 그래서 아, 이게 도서관이 하는 사업인데 왜 이런 사업을 하지? 저 정책을 들여다보면 정책하고 사업이 연관성도 없고 도대체 정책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가늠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도 쓴 글이 뭐냐면 도서관의 목적이 뭐니? 도서관의 역할이 뭐고 기능이 뭐니? 저는 그래서 그 딱 두 가지 원서. 하나는 locality에 대한 얘기를 하고 하나는 literacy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Locality. Locality가 갖는 의미가 뭐지? 그죠? 나라는 존재에 대한 얘기. 자기 정체성에 대한 얘기. 자기 가치관에 대한 얘기. 자기 철학에 대한 얘기. 자기 세계관에 대한 얘기. 자기 인생관에 대한 얘기. 넓게는 이 지역이 추구하는 목표에 대한 얘기. 가끔 광주를 얘기하면서 예술의 도시, 예향의 도시라고 하고, 뭐랄까, 그 투쟁, 반항, 이런 것에 대한 얘기, 인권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최소한 광주에 있는 도서관들은 예향이라든가 인권이라든가 그 중에 무엇을 하나를 목표로 해서 그것을 이 지역의 아이덴티티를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정치하는 사람만 떠들고 나머지 사람들은 아무 의식이 없다면 그건 아니지 않을까? 예전에 제가 처음에 광주에 왔을 때도 비슷한 모양을 봤어요. 어느 집을 가든지 간에 조그만 음식점을 가도 거기에는 옛날 족자들 같은 것도 참 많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향의 도시라고 말하고 실제로 그런 예술 작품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예술 작품을 바라보는데 사람들이 관심이 적다는 거죠. 진짜 예향이 되려면 이 지역의 화가들, 이 지역의 작가들에 대해서 누구를 만나도 얘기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
제가 가끔 그 말에서도 얘기하고 글에서도 얘기하고 하는 것이 옛날 학생을 데리고 샌프란시스코를 방문한 적이 있었고 샌프란시스코에서 버클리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그 친구한테 뭘 주문했냐면 이 지역의 공공도서관을 방문할 예정이니까 공공도서관이 어딘지 좀 알아오라. 동네 사람한테 와서. 난감해하고 나갔는데 한참 있다 상기돼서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할머니를 만났는데 할머니한테 이 지역 공공도서관이 어딘지 물어봤더니 이 할머니 왈 공공도서관이 오늘 이관하는 날이다. 그전에 있던 공공도서관에서 새로운 공공도서관으로 장소를 바꾸고 오늘 개관하는 날이다라고 위치를 알려줬던 찾아갔습니다. 굉장히 분주하더군요. 책도 막 정리하고 있고 막 사람도 부산하고 길 지나가는 할머니한테 물어봤더니 어떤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 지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 지역에서 도서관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사람들에게 홍보할지, 관광이라면 무엇을 드러내서 말을 해야 할지, 왜 거기를 소개해야 하는지. 군산에 한번 갔을 때 얘기입니다. 군산에 보면은 이게 우리 소위 말하는 이제 개화기의 얘기이고 일제 강점기에 우리의 핍박받던 얘기들이 있어서 그런 도시 구조를 갖고 있고 그런 관광 상품들이기도 하고 그런 박물관과 그런 건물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박물관에 가서 쳐다본 일제시대의 얘기들과 그 심어졌던 우리 의식들과 실제 현장을 방문해서 바라본 것들이 전부 유리되어 있다는 거죠. 참 하고 싶은 얘기들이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도서관이라고 한다면 이 지역을 수렴하는, 이 지역이 무엇인지를 수렴하는 얘기와 앞으로 미래 비전을 보여줄 수 있는 다양성. 우리가 우물 안의 개구리가 되지 않는 방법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쳐다보고 그중에서 우리가 우리의 가치관을 어떻게 정립할지에 대해서 좀 심층적으로 논의도 하고 우리가 읽고 그래서 그런 대세를 만들어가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것 하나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는 소위 계몽도 필요한 것이고 글도 읽을 줄 알아야 하는 것이고 글만 읽을 줄 알겠습니까? 제가 항상 우스개로 얘기합니다. 노인네들한테 스마트폰 쓰법을 가르쳐주고 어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해주면 배울 땐 끄떡끄떡하고 쫓아갑니다. 강사 선생님 가서 얘기도 해주고 뭐 각자 다른 스마트폰을 쥐고 있어도 방법 조금씩 조금씩 다른 면에서 차이도 설명 쭉 해줬는데 불구하고도 또 다음에 강의를 가면 또 원상복구되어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가르친다는 것하고 배운다는 것 속에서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학습입니다. 우리가 예습, 복습 열심히 하자고 하는 것이 바로 그 학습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도서관이 평생 학습의 기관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도대체 내가 모르는 것을 어디 가서 물어볼 데가 없는데 굉장히 개인적인 것일 수도 있고 너무 쉬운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곳이하고 알려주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가 실행할 수 있는 최소한의 공간과 환경을 제시해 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그것을 합쳐서 literacy라고 말합니다. 뭐 미디어 literacy가 되었던 디지털 literacy가 되었던 literacy 교육의 가장 큰 문제는 강의실 교육에서 그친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강사가 오고 아무리 똑똑한 강사가 오고 아무리 1시간 2시간 설명을 해도 이것이 학습으로 연장되어지지 않고 반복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근데 그걸 가장 잘해줄 수 있는 데가 어디니? 그럼 도서관입니다. 가나다라 글자를 배우는 것부터 시작해서 문장을 이해하는 것, 그림을 이해하는 것, 소리, 노래를 이해하는 것, 또 넘어서서 새로운 기기를 이해하는 이 작업들이 최소 단계를 거치고 나면 이 사람들이 성장하고 자기의 수요에 따라서 성장해 가는 것이고, 성장한 사람들이 다시 도서관에 자원봉사로 와서 가르치는 일들 하는 것이고, 어려서부터 도서관을 보내라는 얘기도 똑같은 맥락이거든요. 도서관을 습관으로 만들어주자는 것이죠. 반복 학습을 시키는 것이죠. 독서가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반복 학습의 도구적 가치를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자가 주는 가치가 상당히 높다는 것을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현장 실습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것이고, 현장 실습의 장이 도서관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도서관은 locality와 literacy의 중심이다. 무엇을 하더라도 그것의 최고의, 철학을 얘기하는 최고의 철학자를 대해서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철학의 근간을, 기본을 가장 가까운 주변서부터 확장시켜서 아, 이런 게 철학이야. 쉽게 접근하고 관심 있는 사람은 자기가 더 공부를 해갈 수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최소한의 상식선에서 배우는 것이고, 그게 우리 지역사회 전체를 shift시키는 방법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도서관 정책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정책이 있지만 도서관 정책이라는 것은 도서관에 대한 역할과 기능을, 도서관에 대한 정의를 분명하게 잡아주는 작업. 그것이 선행되어진다면 그 다음에 어떤 사업을 벌리더라도 전부 읽어낼 수 있습니다. 사서 선생님들이 아, 우리의 큰 철학이 이런 것이기 때문에 저 사업을 하면 이렇게 가면 되겠어. 자기 지역의 중심인 것이고 지역의 가치관을 확보한다든가 새로운 것을 들여다보게 해주고 새로운 것을 익히게 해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전제가 되는 것이죠. 여기가 최고의 학원이 되는 것도 아니고 교육기관이 되는 것도 아니고 최고의 미술관, 박물관처럼 엄청난 작품들을 전시하는 곳은 아니지만 최소한 전시를 감상할 줄 알고 있고 음악을 감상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주는 것이죠.
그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제가 클리블랜드에서 유학을 했는데 제 유학을 갔을 때 클리블랜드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클리블랜드 교향악단이 있고 세브란스 홀이라는 곳에서 클리블랜드 교향악단이 공연을 합니다. 근데 도시를 방문한 사람에게는 시에서 티켓 2장을 공짜 티켓을 줍니다. 그걸 꼭 보게끔. 그래서 그 문화적으로 서로 공유할 수 있게끔 해주고 그걸 향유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서관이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다면 그런 지역의 공연, 강연, 또는 체육관, 경기장 이런 것들과 잘 협력해서 이 지역을 이해할 수 있는, 이 지역의 가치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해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정책을 얘기하자고 제가 나서긴 했지만 꼭 정책이라기보다 도서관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그 이해 속에서 사업을 펼쳐가더라도 목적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고 그 추구하는 가치와 철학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얘기를 꺼낸 것입니다. 그래서 블로그에 제가 쓴 글 중엔 디지털 도서관과 도서관에 대한 얘기를 얼핏 던졌는데 우리가 디지털 도서관을 도서관의 한 분야인 것처럼, 부분인 것처럼 디지털 도서관을 얘기하면 절대 디지털 도서관을 이해할 수도 없고 디지털 도서관을 도서관을 만들 수도 없습니다. 도서관과 디지털 도서관은 다르다. 그러니까 도서관 정책 안에 디지털에 대한 얘기를 꺼낼 때는 디지털 도서관을 전제하거나 디지털 도서관을 상상하지 말고 디지털 자원도 하나의 자원으로서 그 자원의 컨텐츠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지 이것이 어떤 메커니즘으로 작동하는가 기술적인 부분을 얘기하기 시작하면 도서관 얘기가 될 수 없다는 의미에서 얘기를 살짝 던졌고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 결론은 도서관 정책은 그 자체가 도서관의 역할과 기능, 도서관의 정의를 분명히 드러내는 것이고 그 분명한 정의 속에서 사업들을 어떻게 전개할까는 어떤 사업을 펼치더라도 방향성이 분명하다는 것이고 의도가 분명하다는 것이고 그 사업은 기간마다 장단기 계획을 갖고 뭐 쭉 그래서 기류의 인문학을 올해만 하고 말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더라도 강연 내용이 바꾸더라도 왜 그 강연을 하고 그 강사를 모셔왔는지에 대한 스케줄들은 전부 다 일관성 있는 작업이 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정책은 그런 의미에서 자기 어떤 아이덴티티를 만드는 작업이고 방향성을 설정하는 것인데 도서관 정책은 이미 도서관의 기능과 역할이 그리고 도서관에 대한 정의가 담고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얘기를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